안녕하세요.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아, 우리 이제 요한복음 십일 장 되겠습니다. 야, 요한복음 십일 장을 어떻게 보면 일, 일, 두 다리로 섭니다. 나사로가 두 다리로 서서 따극따극따극따극 살아나오는 나사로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나사로의 부활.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떡빈무, 문, 떡빈문, 목부할 때 부활, 목부길포. 그지? 떡빈문, 예수님께서 자기 선언, 자기 선언, 떡빈문, 목부길포 일곱 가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보고 있죠. 요한복음에서. 자, 요한복음 십일 장은 나사로 부활입니다. 제목입니다. 일 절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어떤 병자가 나사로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 이 말입니다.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더니 이러더라 했습니다. 요한복음에 지금 십이 장에 가야 이 마리아가 향유로 어 이제 에, 발에 붓고 이제 머리털로 닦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이게 미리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게 순서대로 쓴 게 아니라는 뜻이죠. 어 그래서 어 마리아는 향유를 그 머리에 붓고 머리털로 어 그 발을 닦던 자요. 그랬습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냅니다. 이르되 주여 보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나사로를 몹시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또 누이들도 이들을 오라비니까 사랑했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여러분, 어떤 거든지 간에 우리는 이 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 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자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을 들어 땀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이틀 더 유합니다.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어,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 사람들이 돌로 치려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나이까. 방금도 그들이 돌로 치려했는데 예수님 또 그리로 가시려고 지금 이렇게 나서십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금도 이거 팔 장 오십구 절에도 돌로 치료하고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예수님을요 돌로 치려고 하는 겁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러니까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 방금도 돌로 유대인들이 치려고 하는데 에, 그리로 또 가려고 합니까? 유대로 가자 하니까. 그래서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니 아니 열두 시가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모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고 도리어 실족하느니라.
빛 되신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고 어, 나와 같이 가면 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laughs> 그러면 우리 사실 자, 죽은 거는요, 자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죽었다 이거는 없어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살아 있습니다. 잠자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어, 낫겠나이다 하더라. 이제 육적으로만 이야기 듣는 거죠. 그러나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가르쳐줍니다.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 가자 하니라 하시니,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죽은 자를 나사로를 살리는데 왜 살립니까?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 믿으라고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표적과 기사를 자꾸 일어나야 된다. 그것을 상상하고 기도하고 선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면 기적 표적이 일어난다. 이거는 표적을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게 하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는 표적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이걸 통해서 믿게 했는데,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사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베다니 예루살렘에 가깝기가 한 오 리쯤 됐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 근처입니다. 한 오 리 이 킬로미터지요. 이 킬로미터 정도 오늘 쉽게 말하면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에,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유대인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 아마 이 유대인들이 이 나사로를 좋아했던가 봐요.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서 맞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리아는 예수님 오신다는 말을 못 들었는지 집에 있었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이제 예수께 나가가지고 여짜오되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사옵나이다. 예수님이 있었으면 죽, 안 죽었을 때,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 아나이다. 야, 마르다 믿음이 대단하지요. 응? 지금 잘 보세요. 여기 예수님 계셨으면 죽지 않을 건데, 그러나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laughs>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금방 그래 말하는 건 뭐랍니까? 이런데 마지막 날에 부활할 때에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다시 살아나겠다니까 주께서 무엇이든 한지 그대로 되는 줄 내가 압니다 해놓고는 이럽니다. 이러면 이게 우리에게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중성입니다. 이게 죄의 법입니다. 이러면 저는 아, 예, 예를 들면요, 어, 앞을 못 보는 어, 그 소경이 예, 그 당뇨로 시신경이 녹아가지고 어, 기도받으러 왔는데, 기도받으러 와가지고 기도받는데요, 저에게요, 야, 이 눈 뜨겠나? 뭐 전혀 내가 기도한다고 이 눈이 뜨겠나? 시신경이 다 녹아버렸는데, 이런 마음이요 어마어마하게 일어나서 눈 못 뜨는 믿음이 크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깨달은 것은요, 이 죄의 법이 나를 감싸오더라도 저는 죄의 법에 집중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야, 그래. 눈 못 뜬다는 것은 내 생각이야. 내게서 올라오는 죄의 법이야. 바울 사도도 그랬거든요. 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 죄의 법을 섬기더라 그랬대. 그러니까 우리에게 죄의 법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이 있어 육신으로 죄의 법이 자꾸 올라오는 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올라오면요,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에 집중하고 육신으로 죄의 법에 법이 나를 사로잡아 오더라도 마음으로 올라오는 하나님의 법, 겨자씨만한 한쪽 구석에 믿음이 있잖아요. 한쪽 구석에 겨자씨만한 믿음. 이, 이 눈 못 뜬다는 믿음이 큰데 겨자씨만한 믿음, 그 믿음으로 기도해 주는 겁니다. 예, 예, 역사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그죠? 그리고 부활 때 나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이, 이 지금 이, 마르다가 금방 믿음 있는 것다가 부활 때 갖다 붙입니다. 우리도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요 기회를 타서 예수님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목부길 보호할 때 목부 부활이다. 나는 부활이다. 이게 십일 장 이십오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지 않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이르되 뭐라 합니까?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대단한 대답이죠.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마르다는 우리는 뭐 일만 하는 사람인 줄 아는데 믿음이 좋잖아요. 보세요. 이 믿음 가지고요 더 성경 묵상하는 걸 하나님 더 기뻐하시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이 말을 하고 돌아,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셨다. 너를 부르신다. 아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몰랐던 모양이에요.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며 예수께서 넌 아직 마을로 들어오시지 아니하고 마르다가 맞았던 그곳에 그대로 계셨습니다. 계시더라. 마리아가 함께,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나아가, 아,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고가로 믿음에 가는, 무덤에 가는 줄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고가로 무덤에 가는 줄 알았어요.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똑같은 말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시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런 사람이요 다, 아, 다 똑같은 그런 표현입니다. 아까 이십일 절에서 마르다도요, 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으리라 이다 하고 이십일 절에도 마르다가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삼십이 절하고. 그래서 삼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그와 함께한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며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그러니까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가 얼마나 사랑했는가 보라. 야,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죠? 많이 운다. 우리가요. 우리가 저 뭡니까? 그, 그 이제 장례식장에 가보면, 예? 마지막 그, 어, 이렇게, 이렇게 보낼 때 보면 특별히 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런 사람 진짜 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를 더 사랑했기 때문에 운다는 거예요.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그 중에 어떤 이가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알기는 안 해요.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라고. 근데 왜 안 믿어요?
예? 믿어야지요. 믿으면 영광을 봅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있으면 죽지 않게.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왜 비통히 여깁니까? 맹인은 눈 떠인다 하면서 예수님을 그들 믿지 않습니다. 무덤에, 무덤이 도, 도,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돌로 콱 막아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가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에게 이르되, 에? 그 죽은 자의 마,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으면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마르다가 아까요, 어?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무슨 주님은 무슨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걸 내가 알고 있습니다. 믿습니다. 이래놓고 또 돌을 옮겨라 하니까 지금 마르다가 섬찟한 거예요. 응? 우리가 그럴 때 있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해놓고 행하려 하면은 야 되겠나 하고 섬찟할 수 있습니다. 아, 그거 정상적입니다. 마르다가 아주 정상적입니다 지금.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을 들어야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 아까 뭐라 했습니까? 예, 네, 네, 네가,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아니했냐? 이 말은 죽, 물어 죽을, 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영원히 영광을 보지 않겠냐? 그래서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님의 말이 아주 강력했던가 봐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뭐라 합니까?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라. 요 기도하는 거 보세요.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대요. 들으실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미 그렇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음, 내일 우리 집사님의 수술은 잘, 되, 잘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음, 할렐루야. 이미 건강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십이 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에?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항상 내 말을 들으, 들으시는 줄을 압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둘러선 무리가 내가 하는 말을 듣고 배우고 어, 그대로 배우고 믿게 하려고 그렇게 하기 위함이니 둘러선 무리를, 에, 무리를 위해서 내가 말씀하는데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자, 여러분 요것도 중요합니다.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는 일을 하시잖아요. 왜 합니까? 그들에게 이걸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지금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말합니다. 우리도요 때로는 큰 소리로 말할 때가 있습니다. 치료할 때 그죠? 고함을 지릅니다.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부르니까 야 멋집니다. 우리 해볼까요? 우리도. <laughs> 나사로야 큰 소리로 켰습니다. 살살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음, 뭐 능력 있는 척한다고 작게 말하는, 의도적으로 작게 말해도 됩니다만은 큰 소리를 할 때도 우리가 감정이 실린 소리를 하는 건 나쁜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수 믿으면서 이제 찬송하면서 감정으로 하냐 이러는데, 여러분 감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감정 없으면 죽었습니까? 목석입니까 우리가? 감정은 하나님 만드신 겁니다. 감정은 좋은 겁니다, 여러분. 감정만으로 믿, 믿는 게 문제가 되지. 믿음이 있고 감정은요 와야 돼요. 할렐루야. 사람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가 행위는 안 해도 되나 그러는데 우긴 소리 합니다. 믿으면 행위가 와야 된다고요. 그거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감정 무시하지 마세요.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아, 이건 저도 하고 싶네. <laughs> 자, 사십사 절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배로 동인 채로 나오면 어떡합니까? 수족을 배로 동였다 하면 발이 안 떨어지죠. 그러면 두 발 갖고 꿍꿍꿍꿍꿍 뛰어나옵니다. 야, 송장이 꿍꿍 일어나고 얼마나 그래요. 그러니까 수근수근 싹 나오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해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유대인들이 믿었는데 그 중에 어떤 자는 뭐랍니까? 바리새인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하니, 이상한 논리를 팹니다. 아니 이거 믿는데 왜 로마인들이 다 우리 땅과 우리 민족을 빼앗아갑니까? 그래? 이거요. 이게 이게 나쁜 놈들이 이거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겁니다. 이게. 예, 그래가지고 분위기 잡는 겁니다. 아, 빼들겠니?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뭐, 너희들이 모르고 있구나. 그 사람이 그 사람 다 믿으면 지금 우리나라 다 잃는다. 막 이러면서 막 흑백 논리 가죠. 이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막 이 예수 믿으면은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가는데 예수 믿으면 지금 로마한테 다 뺏긴다. 이 한 사람 죽여버리자. 그래야 우리가 로마한테 안 뺏기고 우리나라를 유지한다. 뭐 이렇게 지금 선동하는 겁니다. 이거. 어? 어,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님 그 뜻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유대인들이 로마인들이 와서 자기 땅을 빼앗아 가, 갈 건데, 아, 이 사람 한 사람 죽음으로 이 면해지는데 이 백성이 죽어서 유익이 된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성령님이 그에게 이 말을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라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어, 또 그 민족을 위할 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예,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이 자체를. 근데 이제 이 대제사장 가야바는, 에, 가야바는 이제 에, 요 로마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다 예수 믿고 따라가면 우리나라가 로마에 뺏길 건데 이 사람 한 사람 죽여가지고 우리나라 구해야 된다. 그 예수님의 죽음을 두고 성령님께서 어, 이걸 알게 해주신 거예요. 죽어야 된다. 이걸 이제 선포하는 겁니다. 이날부터, 이날부터는 예수를 뭐라 합니까? 이 대제사장 때문에 이날부터 예수를 죽이기로 모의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게 이제 예수님을 죽이게 된 빌미가 된 것입니다. 나사로가 부활한 일 때문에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공식적으로 대제사장이 나서서 그를 잡아 죽이자 이렇게 된 것입니다. 참 희한한 일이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유대의 가운데로 드러나 다니지 아니하시고 그 길을 떠나 빈들 가까운 곳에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머무르게 된 것입니다. 오십오 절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유대인들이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않겠느냐? 이제 예수님을 찾으면서 명절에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만은 어, 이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해 잡게 하라 명령했기 때문에 나사리, 나사로가 부활한 다음에 이제는 예수님 본격적으로 수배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들을 잡으려고 신고하면 잡겠다 하고 지금 예수님을 찾고 있는 광경이, 나사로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에? 나사로가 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사로와 같이 예, 죽이려고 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아, 오늘 십일 장 일일 나사로가 두 발로 껑충껑충 떠는 거 일일 두 발이잖아요. 일일. 요한복음 십일 장은 나사로 부활. 오늘도 부활 대신 우리의 부활이 되신 첫째 부활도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